여러분, 일본이 왜 멍청한지 아세요? 독도는 대한민국 고유의 영토입니다. 지금부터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울릉도를 다케시마라고 불렀던 역사 기록도 존재합니다. 또한 다케시마라는 뜻은 다케가 대나무를 뜻하고 시마가 섬을 뜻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대나무가 있는 섬을 다케시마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여러분, 일본에서도 대마도를 다케시마나 마스시마라고 한 적도 있어요. 또한 다케시마 뜻이 대나무가 덮여있는 섬이라고 합니다. 특히 대마도뿐만 아니라 일본 지역 섬에도 대나무가 있어 다케시마로 불린 적도 있어요. 대나무가 있는 섬 같은 경우는 울릉도에도 대나무가 있고 울릉도 오른쪽 옆에 위치해 있으며 또한 부산 아래쪽에도 죽도라는 작은 섬에도 대나무나 소나무가 있습니다. 하지만 독도는 돌섬입니다. 옛부터 울릉도와 독도에는 비가 많이 온다 해서 아마 비우자의 한자로 우릉도, 우산도 등 지명으로 불렀으며 역사 기록에도 존재합니다. 석도는 돌섬을 의미하고 울도, 우릉도, 우산도, 울산도 등 사투리 형식이나 한자로 다양하게 불렸다고 합니다. 또한 마스시마와 송도는 소나무가 있는 섬이라는 뜻합니다. 하지만 울릉도에는 소나무와 대나무가 있으며 울릉도를 마스시마나 송도 또는 다케시마나 죽도라고 부르기도 했으며 역사 기록에도 나온다고 합니다. 또한 대마도에도 대나무와 소나무들이 서식한다고 하며 대마도의 일본 근처 작은 섬에도 소나무와 대나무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대나무가 있는 섬을 다케시마라고 부르며 그리고 마스시마 뜻이 마스가 소나무를 뜻하고 시마가 섬을 뜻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소나무가 있는 섬이라고 마스시마라고 부릅니다. 독도는 다케시마가 아닙니다. 일본은 멍청이입니다. 다케시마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왜 이리 일본 놈들이 멍청할까요? 또한 독도나 울릉도에는 일본인이 살았다는 증거의 역사 기록과 유물들 등 흔적들이 전혀 발견되지 않았으며 오히려 조선인들이 살았다는 역사 기록과 유물 등 흔적들이 많이 발견됐었다고 합니다. 또한 일본이 독도에 살았다는 것은 모두 거짓입니다. 왜냐면 독도는 사람이 살 수 없는 섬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하지만 독도가 아니라 울릉도에 사람이 살았다면 독도 또한 한국 땅입니다. 왜냐면 울릉도에서도 독도가 한눈에 보이고 한국이 제일 가까웠으며 옛부터 한국인이 살았다는 흔적들이 발견되었고 합니다. 하지만 역사 기록에도 왕이 동해에서 특히 조심하라는 말도 있었습니다. 왜냐면 기후변화와 높은 파도와 폭풍으로 또한 외적들에게 공격당하거나 백성들이 다칠까봐 조심하라는 명령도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일본 놈들이 독도를 강제로 빼앗으려는 하는 이유는 몇 년 전 울릉도와 독도를 연구하면서 동해 울릉분지의 광범위한 해역 수십 곳에 가스하이드레이트라는 주성분인 천연가스가 얼음처럼 고체화된 상태인 자원을 매장 개발과 동시에 풍부한 해양자원들을 수탈 확보하려는 욕망의 의도가 강력하게 추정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울릉도와 독도 주변은 황금어장으로 다양한 경제적 가치가 있으며 우리나라 대한민국은 함부로 자원을 채굴하지 않았으며 생태계를 파괴시키지 않고 잘 지켜가며 연구도 하고 환경을 파괴하지도 않고 있으며 안전하게 소중한 생명들을 보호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본 놈들이 거짓으로 조작한 역사 기록과 거짓으로 조작한 지도로 또한 샌프란시스코 조약에 대한 거짓으로 조작된 근거로 억지 주장을 하는 일본은 소중한 우리나라 대한민국 고유 영토인 독도를 강제로 빼앗아가서 자연환경과 불법적 자원 채굴과 불법적 어업으로 수탈과 생태계 교란과 생태계 생명들을 파괴나 멸종시킬까봐 겁이 납니다. 또한 일본이 다시 대한민국을 침략할까봐 겁이 납니다. 일본은 과거 아무 죄 없는 무고한 대한민국을 여러 번 침략해 아무 죄 없는 무고한 한국인들을 잔인하게 학살하고 증거들을 조작해서 은폐했고 한국의 문화재를 파괴하고 수많은 유물들과 역사 기록들과 지도 등 식량들을 약탈해갔고 강제로 조약을 맺고 한국의 소중한 자원인 나무와 광산들을 무차별적으로 수탈해갔고 한국에서 서식하는 동물인 호랑이와 같은 수많은 동물을 불법적으로 사냥해 수탈해갔으며 수많은 생태계가 파괴됐었고 호랑이뿐만 아니라 다양한 동물들이 일본들에 의해 멸종됐었습니다. 미국이요, 일본이요, 중국이요. 대한민국은 아무 잘못도 없고 무고한 한국인입니다. 한국은 너무 불쌍하고 억울합니다. 대한민국 너무 억울하고 속상합니다. 왜 아무 죄 없는 무고한 한국을 왜 미워하나요? 제발 일본 놈들아, 역사를 왜곡하지 마. 한국은 일본인이 아닙니다. 한국은 중국인이 아닙니다. 한국인은 진정한 대한민국 소중한 국민입니다. 독도는 대한민국 고유의 영토입니다. 우리나라 대한민국은 문화적, 역사적, 지리적으로 인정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저의 명언은 뜻을 알아야 진실을 안다 입니다.